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수치해석 사십이 번 강의 자코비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대칭 행렬에만 적용되고요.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동시에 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실수의 대칭 행렬의 성질을 먼저 볼까요? 모든 고유값은 실수이고요. 서로 다른 고유벡터는 항상 서로 수직입니다. 대칭 행렬에 주어지는 경우에 직교 행렬을 이용한 상사 변환을 이용합니다. 원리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투 바이 투 행렬에 대해서 공부하고요. 이것을 n by n 일반적인 행렬로 확장하겠습니다. 투 바이 투 행렬에 대해서 회전 변환과 연관된 직교 행렬은 잘 알다시피 이와 같이 주어지고요. 이것을 이용해서 대칭 행렬의 고유값을 구하겠습니다. 물론 고유벡터도 함께 구합니다. 직교 행렬에 대해서는 Q transpose는 Q inverse죠. 그래서 상사행렬 Q inverse 에이큐에 대해서 이것을 전개합니다. Q의 inverse는 transpose니까 왼쪽과 오른쪽에 곱해서 전개합니다. 그리고 에이 십일과 에이 십이, 에이 십이 원소를 모두 구합니다. 여기서 대칭 행렬이므로 에이 십이는 에이 십일을 적용했습니다. 위에서 삼각함수의 성질을 이용합니다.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는 코사인 이 세타가 되죠. 그리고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이분의 일 사인 이 세타입니다. 이러한 삼각함수 관계식을 이용해서 에이 십이, 에이 십일에 대한 원소를 다시 정리합니다. 그리고 이 수식이 영이 되는 값을 구하기 위해서 탄젠트 이 세타는 이와 같이 결정됩니다. 만약에 분모가 영인 경우에는요, 세타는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이와 같이 해서 비대각 원소는 모두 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윗식을 만족하는 각도 세타를 구해서 상사행렬을 계산하면요, 행렬의 대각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내용은요, 기계공학의 고체역학에서 배우는 모아 서클과 같은 내용이 됩니다. 상사행렬의 비대각 원소는 모두 영이 되고요. 상사행렬의 주대각 원소는 고유값이 됩니다. 고유값의 위치는 이와 같이 축과 만나는 두 점이 되겠죠. 앞에서 보인 바와 같이 회전 변환을 이용하면 비대각 원소를 모두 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고유값은 대각 원소로 주어지겠죠.
그런데 행렬 A에 대해서 modal matrix X를 이용해서 상사행렬을 만들면 그것이 바로 spectral matrix이죠. 고유값 원소를 대각 원소로 갖는 행렬입니다. 다시 말해서 modal matrix는 Q 행렬이 되겠죠. 그래서 Q 행렬의 첫 번째 열이 첫 번째 고유 벡터고요. 두 번째 열이 두 번째 고유 벡터가 됩니다. 이와 같이 투 바이 투 대칭 행렬에 대해서 고유값과 고유 벡터를 한꺼번에 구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어요. 앞의 방법을 n by n 행렬로 확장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엑스 제로 행렬은 단위 행렬로 둡니다. 여기서 X 행렬은 modal 행렬로 수렴하겠죠. 그리고 에이 제로 행렬을 A로 둡니다. 에이케이 행렬은 spectral 행렬로 수렴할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니까 K는 영으로 두죠. 두 번째 단계에서는 행렬 에이케이의 주대각 원소를 제외한 비대각 원소에 대해서 절대값이 가장 큰 원소를 찾습니다. 해당하는 행과 열을 기록합니다. 만약에 허용오차 입실론에 대해서 이 값이 주어진 허용오차보다 작으면 계산을 종료합니다. 세 번째 단계로 회전 변환 행렬을 구하는데요. K번째 직교행렬을 이와 같이 정의합니다. 주대각 원소가 있고요. R행과 S열의 원소를 이와 같이 정의합니다. 이 사각형은 마치 투 바이 투 행렬에서 직교행렬과 같죠. 그런데 R행과 S열의 원소는 A 행렬에서 비대각 원소 중에 최대 원소의 위치였죠. 여기 위치해 있던 A 행렬의 원소 에이알에스가 절대값이 최대입니다. 대칭 행렬이므로 이 위치도 마찬가지겠죠. 이와 같이 주어진 직교행렬 큐케이를 에이케이 행렬의 왼쪽과 오른쪽에 이와 같이 곱합니다. 그러면 상사행렬이 되죠. 이때 변환된 행렬 A, K 플러스의 원소, R행과 S열의 원소가 영이 되는 값을 만들어 봅니다. 투 바이 투 행렬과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수식이 동일하게 성립합니다. 그러면 위에서 구한 세타를 이용해서요. 다음 단계 행렬 A, K 플러스 일 원소를 구합니다. 그런데 행렬 큐케이에서 R행, S행, R열, S열을 제외한 모든 원소는 단위 행렬과 같았죠. 다시 한번 가서 볼까요? 이와 같이 R행, S행, R열, S열의 원소를 제외한 모든 원소는 단위 행렬의 원소와 같죠.
에이케이 플러스의 원소 중에서 에이케이와 비교해서 값이 바뀌는 것은 이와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 원소는 영으로 만들었고요. 대각 원소가 바뀌고요. i가 r과 s가 아닌 i에 대해서 이와 같이 값이 바뀝니다. 다음 단계로 고유 벡터를 구하기 위한 modal 행렬을 계산합니다. 엑스케이에서 값이 바뀌는 원소만을 구하면요, 이와 같이 되고요. 이것을 계산해서 업데이트하면은 x k 플러스 일 행렬이 구해집니다. 마지막 단계로 k를 하나를 더해서 다시 처음으로 반복하는 것이죠. 위의 과정에서 알 수 있듯이 자코비 방법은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동시에 구하는 변환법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행렬의 크기가 커지면 연산이 과도하게 필요하므로 소형 문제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자코비 방법을 위한 사용자 함수입니다. 생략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생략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생략합니다. 예제 십오 번입니다. 쓰리 바이 쓰리 대칭행렬 A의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자코비 방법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먼저 행렬 에이 제로를 A로 초기화하고요. Modal matrix 엑스 제로를 단위 행렬로 초기화합니다. 주대각 원소를 제외한 원소 중에서 절대값이 가장 큰 원소는 사가 되죠. 위치는 이 행과 삼 열입니다. 그래서 R은 이, S는 삼을 기록합니다. 따라서 R은 이, S는 삼에 대응하는 네 개의 원소에 투 바이 투 회전 행렬의 원소들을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큐 제로 직교행렬이 되겠죠. 이것을 이용해서 회전 변환을 합니다. 큐 제로 직교행렬을 이용해서 새로운 에이 원 행렬을 구합니다. 상사행렬이므로 고유값이 같겠죠. 위에서 R은 이, S는 삼에 대응하는 원소를 영으로 만드는 세타를 구합니다. 이 행 삼 열의 원소를 전개하고 탄젠트 이 세타는 사를 구합니다. 그래서 세타 값을 구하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 값을 구하고요. 이것을 이용하여 새로운 행렬 에이 원을 구합니다. 이 행 삼 열의 원소는 영으로 바뀌었죠. 대칭 행렬이니까 이쪽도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단계에서는 여기 원소가 가장 크죠. 삼 행 일 열의 원소를 영으로 만드는 단계를 수행합니다. 이 과정 중에 modal matrix도 새로 구했죠. 엑스 원 modal matrix는 이와 같이 됩니다. 계속되는 계산은 프로그램을 이용할게요. 그래서 앞에서 작성한 사용자 함수 exac을 이용해 볼까요?
행렬을 만들고요. 프로그램을 실행을 합니다. 이 A 행렬은 앞에서 계산한 에이 원 행렬이죠. 그리고 엑스 원 행렬까지 구했습니다. 계속되는 계산은 이와 같이 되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것은요, 이 행 삼 열의 원소를 처음 영으로 만들었죠. 그런데 몇 번 계산이 진행되면 이 행 삼 열의 원소가 다시 최대값이 됩니다. 마찬가지고요. 이와 같이 행렬 A의 비대각 원소 중에서 최대 원소의 위치를 영으로 만들었지만 계속되는 계산에서 다시 최대 원소로 살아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렴이 느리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쓰리 바이 쓰리 행렬의 경우에는 일곱 번의 iteration 끝에 이와 같이 답이 나오죠. Spectral matrix는 이와 같이 결정이 됐습니다. Modal matrix도 결정이 됐습니다. 고유 벡터죠. 이와 같이 반복되는 결과로부터 수렴된 해가 얻어지면서 세타 값은 영으로 접근합니다. 이것은 주대각 A의 원소가 거의 영으로 가까워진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를 가지겠죠. 수치해석 사십이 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